어, 얘들아 안녕. 오늘은 어, 황소의 혼을 사로잡은 이중섭이라는 책을 가져왔는데, 일단 이중섭이라는 사람을 너네가 들어봤을지 잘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한마디로는 우리 우리나라의 미술사의 한 획을 그었다고 보실, 보실 수, 볼 수 있는 되게 유명한 분이죠, 이분도. 그래서 이 책을 보게 되면은 일단은 책 제목 자체는 황소의 혼을 사로잡은 이중섭인데 꼭 이중섭에 관한 이야기만 나와 있는 건 아니고 되게 우리나라 미술사에 관한 많은 내용들이 담겨져 있거든. 그래서 읽어볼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, 너네가 사실은 나도 그렇고 우리가 자라나면서 여러 가지 뭐 서양의 유명한 화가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단 말이야. 뭐 고갱이든 고흐든 뭐 달리든 이런 식으로 되게 서양의 화가들을 우리가 많이 접할 수 있는데, 반대로 되게 역설적으로 우리, 우리가 한국 사람인데 한국 화가들에 대해서는 되게 모르는 경우가 많아. 그래서 이번 기회에 너네한테 <clears throat> 우리나라에도 되게 유명한 화가들이 있고 위대한 화가들이 있다라는 걸 좀 소개시켜주고 싶었어. 그래서 이제 책을 보게 되면 목차가 이렇게 나와 있고, 뭐 노을을 등지고 울부짖는 소, 이제 민족을 사랑하는 화가 이중섭 뭐 이런 식으로 쭉 초, 초, 차례대로 이제 이중섭에 대한 일단 이야기가 메인 테마로 진행되고 있고, 그것과 관련돼서 다른 여러 가지 화가들, 예를 들어 어디냐, 뭐 루오라고 프랑스 사람인데 이 프랑스 사람의 미술에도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아니라 동양의 기법들이 어느 정도 적용되어 있다, 아니면 뭐 그냥 다른 우리나라 사람 화가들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와. 그래서 읽다 보면은 되게 배울 수 있는 점은 많을 거고, 그리고 이게 사실 이 표지에 나와 있는 이 그림처럼 이중섭의 그림이 되게 역동적이야. 그래서 어 뭐라고 해야 되지? 어, 특유의 그림 스타일도 되게 보면서 느낄 수 있을 거야. 왜냐면 이중섭이라는 사람이 진짜 다른 화가들 많은 예술가들이 그렇듯이 그렇게 막 부유한 삶을 살았던 사람은 아닌데, 그런 부유하지 않았음에도 되게 자신의 그림에 대해서 신념을 가지고 또 그릴 때 항상 자신의 스타일대로 그리는 그런 식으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으니까 어, 거기에 유념해서 읽어줬으면 좋겠어. 음, 어 여기 있다. 이게 그 황소 그림이고, 황소 그림이 사실은 한 개가 아니라 되게 많아. 뭐 흰소도 있고 그냥 황소도 있고 되게 많은데, 꼭 황소 아니더라도 다른 그림들도 되게 역동적이고 잘 그린 그림들 많으니까 이 점에서 봐줘. 어, 마지막으로 일단 이 책을 읽으면서 너네가 배워 너네가 알고 알았으면 하는 거 가장 큰 것 중 하나는 우리나라도 얼마든지 위대한 예술가, 예술가들이 많았고 이제 위대한 화가들이 많았다는 것. 이것 아까도 말했지만 이것을 너네가 좀 더 머릿속에 담고 있었으면 좋겠어. 자꾸 그 밖에 외부 외국에 대한 음, 외국만 유명한 화가들이 있고 위대한 예술가들이 있다 이런 식으로 편협된 사고를 가질 수 있는데, 그걸 어느 정도 방지하는 차원에서 이 책을 읽어줬으면 해. 그럼 열심히 읽고 문제도 잘 풀어줘. 고마워.